여러분, 영화 아이언맨의 주인공 토니 스타크, 다들 아시죠? 천재적인 두뇌, 막대한 재산, 그리고 세상을 구하겠다는 조금은 오만한 자신감까지. 그런데 이 토니 스타크의 실제 모델이 지구상에 존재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화성으로 인류를 이주시키겠다며 로켓을 쏘고 자동차의 엔진을 없애버린 뒤 전기로 달리게 만들고 이제는 인간의 뇌에 칩을 심어 컴퓨터와 연결하겠다는 남자. 네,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단순히 돈이 많은 부자라고만 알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그의 인생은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라 불가능이라는 벽에 머리를 들이박으며 깨부순 미친 도전의 기록이기 때문이죠. 도대체 이 남자는 어떻게 세계 일 위 부자가 되었을까요? 그리고 그가 직접 밝힌 소름 돋는 다섯 가지 성공 방정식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일론 머스크의 뇌구조를 완벽하게 분석해드립니다. 챕터 일. 왕따 소년, 실리콘밸리를 접수하다. 천구백칠십일 년 남아프리카 공화국. 여기 한 소년이 있습니다. 또래보다 몸집이 작고 내성적인 이 소년은 학교에서 지독한 왕따였습니다. 친구들에게 맞아 계단에서 굴러떨어져 병원에 실려갈 정도였죠. 소년의 도피처는 오직 책이었습니다. 하루에 십 시간씩 독서에 빠져 살았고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을 통째로 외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에스에프 소설을 읽으며 상상했죠. 언젠가 나는 우주로 나갈 거야. 이 공상과학 덕후 소년은 열두 살 때 게임을 직접 만들어 팔았고 열일곱 살이 되자 더 큰 기회를 찾아 단돈 이천 달러를 들고 무작정 캐나다로 떠납니다. 미국으로 건너가 물리학과 경제학을 공부한 머스크. 그는 스탠퍼드 박사과정에 입학합니다. 하지만 딱 이틀, 단 이틀 만에 자퇴서를 던집니다. 지금 세상은 인터넷이 바꾸고 있어. 공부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그의 직감은 적중했습니다. 동생과 만든 첫 회사 집투를 삼백억 원에 매각하며 청년 백만장자가 되었고 바로 이어 만든 온라인 결제 회사 페이팔이 대박을 터뜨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의 인생 첫 번째 시련이 찾아옵니다. 신혼여행을 떠난 비행기 안에서 회사 내부 쿠데타로 씨이오 자리에서 쫓겨난 겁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분노에 차서 소송을 걸었겠지만 머스크는 쿨했습니다. 그래. 그럼 난 내 갈 길 간다. 이천이 년 페이팔이 이베이에 매각되면서 그는 약 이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손에 쥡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이 돈으로 뭘 하시겠습니까? 평생 놀고 먹어도 남을 이 돈으로. 머스크는 인생 최대의 도박을 시작합니다. 챕터 이. 전 재산을 건 미친 도박. 머스크는 어릴 적 꿈이었던 화성을 가기 위해 러시아로 로켓을 사러 갑니다. 하지만 러시아 과학자들은 그를 돈 많은 철부지 취급하며 침까지 뱉었다고 하죠. 모욕을 당하고 돌아오는 비행기 안, 머스크는 엑셀을 켜고 계산을 시작합니다. 로켓 재료값은 얼마 안 하잖아. 그냥 내가 직접 만들지 뭐. 그렇게 탄생한 회사가 스페이스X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기름 냄새 나는 자동차를 없애겠다며 전기차 회사 테슬라에 투자하고 경영에 뛰어듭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일론, 너 미쳤어? 로켓이랑 전기차? 그거 돈 까먹는 기계야. 넌 곧 파산할 거야. 사람들의 예언은 적중하는 듯 했습니다. 이천팔 년 머스크 인생 최악의 해가 찾아옵니다. 스페이스X가 쏘아올린 로켓은 세 번 연속 공중에서 폭발했습니다. 테슬라는 금융위기와 맞물려 파산 직전까지 몰렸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첫 번째 아내와 이혼까지 하게 되죠. 당시 머스크에게 남은 돈은 두 회사를 모두 살리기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스페이스X를 살리면 테슬라가 죽고 테슬라를 살리면 스페이스X가 죽는 상황. 머스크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그는 남은 돈을 쪼개 두 회사에 올인합니다. 그리고 지인들에게 돈을 빌리러 다녔습니다. 스트레스로 자다가 비명을 지르고 몸무게가 널뛸 정도로 극한의 상황. 그리고 이천팔 년 구월 마지막 네 번째 로켓 발사. 이게 실패하면 스페이스X는 끝이었습니다. 운명의 카운트다운. 삼, 이, 일, 발사. 로켓은 궤도 진입에 성공했습니다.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이어서 크리스마스 이브 극적으로 테슬라 투자 유치에 성공하며 머스크는 지옥에서 살아 돌아옵니다. 이때부터 전설적인 아이언맨의 비상이 시작된 것이죠. 챕터 삼. 인류의 미래를 설계하다. 지옥에서 돌아온 머스크는 거칠 것이 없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한 번 쏘면 버리던 로켓을 다시 회수해서 착륙시키는 재사용 로켓 기술을 성공시킵니다. 우주 산업의 판도를 뒤집은 역사적인 사건이었죠. 테슬라는 어떤가요? 전기차는 장난감 같다는 편견을 깨고 포르쉐보다 빠른 전기차를 만들어내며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을 집어삼켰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일 년 그는 제프 베이조스를 제치고 세계 최고 부자 일 위에 등극합니다.
이제 그는 더 먼 곳을 봅니다. 트위터를 인수해 여론의 광장을 만들고 뉴럴링크를 통해 인간의 뇌와 에이아이를 연결하려 합니다. 그리고 역사상 가장 거대한 로켓 스타쉽을 통해 우리를 화성으로 데려가려 하고 있죠. 도대체 이 남자의 머릿속엔 뭐가 들어있길래 남들은 하나도 하기 힘든 혁신을 연달아 성공시키는 걸까요? 챕터 사. 일론 머스크의 성공 방정식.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머스크가 직접 밝힌, 그리고 그의 인생으로 증명한 다섯 가지 성공 방정식을 정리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핵심들입니다. 첫째, 제일 원칙 사고법. 머스크는 남들이 하던 대로 따라하는 유추를 혐오합니다. 대신 문제를 물리학적으로 가장 본질적인 것까지 쪼갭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사람들이 배터리는 원래 비싸다고 할 때 머스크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배터리는 뭘로 만들지? 코발트, 니켈, 알루미늄. 뭐? 원자재 가격은 싼데? 그럼 우리가 직접 조립하면 싸지겠네. 이 사고방식 덕분에 테슬라는 배터리 가격을 혁신적으로 낮출 수 있었습니다. 원래 그렇다는 말을 믿지 마세요. 본질을 파고드세요. 둘째, 극한의 하드코어 work ethic. 머스크는 말합니다. 남들이 주 사십 시간 일할 때 백 시간을 일해라. 그러면 남들이 일 년 걸릴 일을 네 개월 만에 해낼 수 있다. 그는 테슬라 모델 쓰리 생산이 위기에 처했을 때 호텔이 아닌 공장 바닥에서 쪽잠을 자며 일했습니다. 직원이 아닌 오너가 가장 치열하게 일하는 것. 그게 리더십의 본질입니다. 셋째, 리스크를 감내하는 야수성. 페이팔을 팔고 번 이천억 원. 편한 길을 갈 수 있었지만 그는 전부를 걸었습니다. 실패는 하나의 옵션이다. 만약 당신이 실패하지 않고 있다면 충분히 혁신하지 않고 있다는 증거다. 안전을 추구하면 혁신은 없습니다. 머스크는 언제나 자신의 모든 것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는 도박사였습니다. 넷째, 현실 왜곡장. 스티브 잡스처럼 머스크에게도 이 능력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화성에 가겠다. 완전 자율주행을 만들겠다. 말도 안 되는 목표를 던집니다. 하지만 그 압도적인 비전이 전 세계 천재들을 가슴 뛰게 만들고 그들을 테슬라와 스페이스X로 모이게 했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가 사람을 움직이는 힘이 됩니다. 다섯째, 부정적인 피드백을 사랑하라. 그는 칭찬을 듣기보다 비판을 원합니다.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말해달라. 끊임없이 자신의 제품과 생각을 수정하고 개선하는 이 집요한 피드백 루프가 그를 남들보다 빠르게 진화시켰습니다. 챕터 오. 당신의 화성은 어디입니까?
일론 머스크. 그는 괴짜이기도 하고 때로는 너무 독단적이라 비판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은 그가 우리 인류의 시선을 스마트폰 화면에서 우주로 그리고 미래로 돌려놓았다는 점입니다. 그는 돈을 벌기 위해 창업한 것이 아닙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다가올 미래가 기대되게 만들고 싶다. 그것이 그가 움직이는 유일한 이유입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머스크에게 화성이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하고 모든 것을 걸어서라도 도전하고 싶은 당신만의 화성은 어디입니까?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불가능을 향해 로켓을 쏘아 올리는 삶. 그것이 바로 일론 머스크가 우리에게 던지는 진짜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가슴 뛰는 인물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